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9시 뉴스의 최예진입니다. 원인 미상의 색 인지장애를 유발하는 마이너스 컬러 증후군이 발병한 지 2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백신 개발에 희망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마이너스 컬러 증후군의 항체 보유자가 발견되었기 때문인데요. 항체 보유자는 20대 여성으로 스스로 색을 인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 대학병원에 밝혀.
뭘 아직도 백신 하나 못 만들어서 쩔쩔매고 있냐. 한심하다 한심해. 여보세요?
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 뭐 하는데?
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우리 그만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우리가 왜 헤어져?
너는 너 너무 시끄럽고 방귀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 너랑 만나면 내가 돈이 많이 깨지거든. 그러니까 그냥 그만하자. 끊어. 색깔이 왜 보이지? 파란색인가?
자, 드디어 우리 동아리 신입분이 왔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유이브입니다. 제가 평소에 환경보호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비슷한 분들을 만나보고 싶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.
환영합니다. 새로운 신입분도 왔는데 같이 밥 먹을래? 밥?
이거 대파인가? 대파 같은데?
이거? 어, 양파 아니야?
먹어봐봐.
아! 대파네? 예리하구나.
뭐냐, 너 이제 색 보이나 보네.
<laughs> 무슨 색이 보여. 기분 탓이겠지.
아, 성선아, 너 요즘 럽스터 안 하네?
아니, 나 헤어졌어.
어? 어. 신입부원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전 좀 특이한데 밥 안 남기는 남자예요. 골고루 먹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.
치우자 이제. 어우.
아니, 가자.
쓸래?
어? 아니, 아직도 손수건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구나. 고마워.
이건 빨면 여러 번 쓸 수 있으니까. 어? 상선아, 너 공강이야?
나 커피 사서 그냥 공방에 있으려고.
아, 부럽다. 나 사면강이라 지금 완전 방전 상태. 충전이 필요해.
완전 힘들겠다. 내가 커피 사줄게.
그럼 내가 밥 살게.
그래.
고마워. 되게 부드럽다. 가죽인가?
이거 비건 레더야. 내가 요즘 좀 이런 거에 관심이 가더라고.
요즘? 무슨 의미야?
너랑 있으면 세상이 알록달록해져. 나랑 만나자.
좋아.
이브야, 많이 기다렸어?
어우, 자기 왜 이렇게 귀여워? 오늘 자기 와이라이너 왜 이렇게 잘 됐어? 너무 귀여워.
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 정도 흔들리는 거 괜찮지 않아?